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5년도 1월 30입니다. 30. 예, 25년도 설 명절 마지막 연휴 날입니다. 아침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예, 눈이 많이 내린 여기 충남 서해안 지방에 아침에 발이 푹푹 아직도 빠지고 있습니다. 인적이 없는 데는 아직도 눈이 치워지지 않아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눈이 쌓여 있어 가지고 발목 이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 나와 보니까 너무 날씨가 포근한 거예요. 어제는 날씨가 바람도 불고 나름대로 영하권에 강한 추운 날씨였는데 오늘 25년도 1월 30일 날은 아침이 포근한 날씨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뭐 그작 아주 많이 흐린 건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도 해가 뜨려고 여명이 이렇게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아따야 예쁘다. 해 뜨기 이제 한 30분 전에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예, 왼편은 남동쪽에는 이렇게 구름이 있고요. 이렇게 남서쪽에는 조금 맑은, 밝은 하늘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거 구름 참 눈하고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예, 감사합니다. 야, 여기 이제 좀 있으면 해 떠오르면 상당히 예쁠 것 같은데요. 예, 일출 기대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 뒤로 해가 떠오르거든요.